육식은 위대하고 오늘도 삼시육끼를 반복하지. 그래서 잘한 듯. 셀프 칭찬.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흥!
김육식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육식티비. 네, 오늘 육식이가 먹을 음식은 족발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에이에스엠알과 동시에 족발 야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에이에스엠알은 보통 잘 때 들으신다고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의 위장을 깨울지도 모릅니다. 조심하세요. 네, 오늘 메뉴 족발인데요. 네, 이 집 이름이 오감만족! 알아서 씨지 넣으셈. <laughs> 오감만족입니다. 정말로 오감을 채워주는지 육식이가 한번 먹어보고 평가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출발! <laughs> 자, 그럼 드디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먹지? 일단 목을 축여야죠. 미역국이 같이 나와요. 오, 미역국이 간간하네요. 왜냐면 여기 있는 음식들이 아마 간이 세기 때문에 미역국도 간간해야지, 안 그러면 밍탕 맛이 날 텐데 역시 짠맛은 최고죠. 자, 그러면 막국수를 비비고 비비고 굳었고 굳었고 <laughs> 네, 포장을 해오면 역시 굳어요. 현장감이 없네요. 일단 막국수 해고, 음, 매운 족발에 위장을 보호하는 양배추가 들어있군요. 탁월한 선택이에요. 네, 맵기 때문에 위 약하신 분들 위장도 같이 보호하시라고 야채도 있고요. 아, 저는 이거 김밥 따로 준비했습니다. 음, 원래 여기에 이 감자전과 이 무침과 이렇게 다 나오는데 제 김밥, 이 무침과 또 함께 먹어야겠지 않겠습니까? 함께 충무김밥의 그 느낌을 살짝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laughs> 이제 음식 앞에 두고 말 많이 하는 거 아니랬어요. 침 고이니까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도 굉장히 치워버리고 싶지만 <laughs> 여러분들을 위하여. 음, 보임? 뿅, 뿅. 자, 예, 비계만 있네요. 비계 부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찍고 과연 간장 베이스 맛이 어떤지. 음, <laughs> 이 집 족발 달달해요. 이 간장 베이스가 있는데 단맛 짠맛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게 고기가 달면 이상해야 되는데 이게 뭐라 표현해야 돼? 이게 맛이 이게 웃긴 게 이 껍데기가, 이거 먹어보시면 아실 텐데 달아요, 껍데기가. 근데 달면은 고기가 좀 느끼하고 어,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맛있게 달아갖고 웃음밖에 안 나와요. <laughs> 이거 굉장히 맛있네요. 그냥 기존에 그런 기본 파는 족발 맛이 아니에요. 조금 겉에 요 껍데기가 달달하면서 짠맛이 이제 안에서 배어나오기 때문에 이거야말로 고기계 단짠단짠 아니겠습니까? 아, 나 흥분했나봐. 목소리 또 커진다. 에이에스엠알인데 에이에스엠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이게 달았으니까 또 매운 걸 한번 먹어볼게요. 야채는 잠시 치우고 여기서 숯불 냄새 나요, 여러분. 이건 냄새만으로 이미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이 집 족발 맛 되게 웃겨요. <laughs> 먹어보시면 아시겠는데 웃겨요. 이게 맛이 없어서 웃기고 그게 아니라 이거를 지금 저는 음미해서 먹는데 급하게 일반 분들이 막 드시면 놓칠 수 있는 맛인데요. 얘랑 똑같이 껍데기에서 단맛이 나와요. 근데 쩔쩔한 맛인데 이게 얘를 베이스, 얘를 기본으로 한 상태에서 불맛과 매콤한 맛을 익혔는데요. 음, 제가 매운 거를 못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 미각에는 막 미친 듯이 캡사이신 이런 거를 먹지는 않는데 그냥 적당히 매운 거 다 먹을 수 있는데 여기는 엄청 막 빠 매워 이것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뭐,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기준으로 맵다 이 정도. 그리고 땀 많으신 남성분들은 어, 땀 좀 나네? 요 정도예요. 예. 여성분들 매운 거 드시는 분들엔 그냥 고춧가루 좀 넣네, 고춧가루네, 요 정도 느낌이에요. 안 매워요. 일반 분들한테 약간 김치보다 조금 더 매운 수준? 딱 그만큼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맛은 그만 평가하고 나 먹고 싶으니까 우리 편하게 먹어볼까요? 일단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식당에 먼저 가면 이 친구가 먼저 나와요. 역시 저는 손으로 찢어 먹어야지. 음, 감자전. 이 와중에 오징어 들어있어. 좋아. 이 집은 하나하나 구성이 알차네요. 음. 이미 자체가 조금 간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간장을 안 찍어도 맛있어요. 여기는 데친 오징어가 아니고 그 살짝 방건조 오징어채인가? 여기서 뿌른 건가? 아무튼 오징어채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근데 저 왜 이거보다 이게 더 매운 것 같죠? 이상한데? 막국수도 막국수 맛이 너무 궁금했어요. 근데 저는 비록 시간이 오래 걸려서 또 불었지만, 네, 우리 이러려고 제가 장갑을 꼈죠. 안 되는 거 되게 하라고. 음, 아주 새콤새콤해요. 아, 저는 김밥을 또 준비했는데요. 김밥에 이 친구들을 얹어 먹고 싶어요. 충무김밥을 살짝 갔다 오는 거죠, 이걸로. 음. 입에 한 가족 맥힐 땐 와사비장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다시 먹고 싶네요. 이거는 요 좀 와사비를 조금 더 찍어서 양파도 부추도 같이 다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어서 좀 빨리 생겼어. 그래서 맛을 못 느끼고 좀 빨리 생겼어. 음, 제가 말한 족발이 달다 그랬잖아요. 그 단맛과 요 와사비 식초? 네, 요거랑 이 부추가 섞이니까 단맛은 조금 더 줄어들고요. 이 산뜻한 그 부추 씹는 식감과 음, 식감이 좋아요. 그 부추 오고작 오고작 하는 그 기분. 맛있네요. 이건 제가 끝까지 씹었는데요. 제가 씹다가 계속 끝까지 씹으면 이 양념맛 실종되고 얘 맛만 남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끝까지 이 양념 맛이 남아요. 그리고 이게 그렇게 맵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요 기본적인 단맛이 이 매운맛을 같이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제대로 먹겠습니다. 음, 나 이런 거 좋아해요. 이게 왠지 이런 데 있는 살을 파먹는 그 희열이 있다고 해야 되나? 제가 변태는 아닙니다만. 자, 다리를 벌려주고 이런 데 있는 게 더 짭조름하고 양념이 잘 배어있죠. 일단 오감만족. 한 줄평. <laughs> 족발 재밌다. <laughs> 네, 굉장히 재밌는 맛이었어요. 이름이 오감만족. 미각, 후각, 촉각, 시각, 청각. 어, 나 다 외웠어. <laughs> 네, 일단 시각, 시각, 시각. 이 족발이 다른 집보다는 조금 더 까무잡잡했거든요. 보통 족발을 시키면 족발, 막국수, 상추, 그리고 소스, 마늘, 고추 요 정도에서 거의 끝나는데 이 집은 풍성해요. 네. 부침개도 주셨고 생채 무침도 줬고 당연히 이 기본 세팅 있고 미역국 있었고 요 부추, 무, 부추 이 뭐라, 뭐라 해야 돼? 부추절임? 파절이 비슷한 이거, 그리고 상추 이거 소스 등등등 주셨는데 시각적으로 일단 그 느낌이죠. 야식을 먹는데 이렇게 조촐하게 이만큼 먹을 수 없잖아요. 그 야식 먹어야지! 이 풍성함 시각적으로 딱 채워드렸고요. 그리고 시각 다음에 후각. 요거 요 매운 족발의 이 불향이 생각하는 그대가 생각하는 그 불향입니다. 그 이미지적인 그 불향 딱 나고요. 잠깐만. <laughs> 시각, 후각, 촉각. 요게 그 족발에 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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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느낌이고요. 요거는 그 양념 때문에 얘보다는 조금 더 혀에 촥, 촥, 촥 감겨요. 음. 다음부터 우리 여기 다섯 개 써놓자. <laughs> 청각! 네, 들으셨나요? 네. 저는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제 소리 제가 잘 듣진 않지만, 네, 청각은 이미 여러분들이 예, 방송 보시면서 에이에스엠알로 잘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각! 제일 중요한 미각! 맛있어요. <laughs> 이거 뭐라고 그래, 맛있는 걸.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달달한 그 맛. 그리고 이게 되게 매운 맛이 아닌 게 요 기본 베이스의 족발에 단맛이 살짝 있기 때문에 얘는 완벽한 단짠맵의 훈제 향연까지? 훈제? 아니 숯불향까지 빡! 오감 만족! 네, 육식이는 오감 만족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즐겁게 야식으로 오감을 만족하는 오감 만족에서 족발을 드시기 바랍니다. 인정! 지금까지 김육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육식 티비 안녕. 족발 나를 부르고 보쌈 나를 부르면 와우와우와우 예!
네가 나를 부르고 꽃이 나를 부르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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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점 두 점 들어가는 고기에 일 인분 이 인분 고기들을 쭉 하해. 넌 지갑 모든 돈을 토해내. <laughs> 얘 오니까 나도 모르게 반가워서 봄.